두 바퀴에 바람 싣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세계로. 자유의 길 달리니 느껴봐. 어디든 갈 수 있어. 멈출 수 없어. 브롬톤과 함께 끝없는 여행, 두 바퀴로 날아가는 별처럼 세상 모든 길이 내 집 될 때까지 자유의 길 위에 내 발자국 남겨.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바람 타고 날아가는 이 순간 세상은 내 발 아래 펼쳐져. 높은 언덕 넘어가 봐도 돼. 두려움 없이 앞을 향해 달려. 어디든 갈 수 있는 두 바퀴, 작은 별처럼 빛나고 툭툭 하고 일어나 달리자. 모든 길이 나를 기다려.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Freedom to do anything, 내 맘대로 날아갈 수 있어. Freedom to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오늘은 라오스에서 겨울 라이딩을 뜨겁게 보내고 있는 지인 생각이 나서 정서진으로 갑니다. 제가 연희동에서 오래 살았는데 홍제폭포로 가서 정서진으로 출발합니다. 홍제폭포 풍경 보고 갑니다. 자연 폭포인데 이렇게 날씨가 풀리니까 물줄기가 이렇게 정말 가슴이 뻥 뚫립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고드름이 이렇게 있어서 또 겨울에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보니까 그 여행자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출발해서 아라뱃길로 잘 접어들었습니다. 오늘은 그 취미 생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동네 아우님인데 겨울이 되면은 라이딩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해외로 나갑니다. 어디로 나가나 이래 봤더니 이 뉴질랜드로 나가서 12월 달에 나가서 한 2월 정도에 들어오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또 호주를 가고 또 베트남을 가고, 올해는 그 동남아 투어로 해서 베트남에 갔다가 라오스 국경을 넘어서 또 아마 캄보디아는 또 보안 또 리스크 때문에 좀 피하고 태국을 둘렸다가 싱가포르 해서 한국 돌아오는 일정으로 한 2월 날씨가 따뜻해지면 들어오더라고요. 아직까지 정년이 한 5년 이상 남은 저로서는 좀 부럽기도 하고, 또 동네 아우님인데 이렇게 라이딩을 좋아하다 보니까 최적의 라이딩, 또 겨울에 라이딩이 위험하고 또 라이딩하기에는 날씨 조건이 안 좋기 때문에 좋은 조건을 찾아서 매일매일 라이딩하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 그 취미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극복하고 하는 것, 요게 취미가 아닌가. 그래서 브롬톤을 타고 또 자전거를 타는 마니아들은 모든 상황에 대한 것들을 잘 극복을 해서 라이딩을 계속 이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 받아서 오늘은 정서진으로 나왔습니다. 정서진 나오니까 국토종주 생각이 나고, 약간 이르지만 오늘은 굉장히 을씨년스런 흐린 날씨입니다. 해질 무렵에 이렇게 그 서해 정서진 서쪽의 끝이잖아요. 동쪽의 끝이 정동진이면 정서진은 서쪽의 끝입니다. 서쪽의 인천공항을 바라보는데 저도 따뜻한 남쪽, 일본의 최남단에 보니까 섬이 한 2개 정도 있는데 대만에 가까운데 기온이 한 17에서 한 20도 정도, 바람이 조금 부는데 라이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지금 한번 떠나볼까 하는 그런 충동 <laughs> 마음이 이렇게 들었는데, 여기 전망대를 안 올라가 봤어요. 전망대에 오늘 한번 올라가서 어떤 모습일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23층으로 올라가면 전망대에서 서해 풍경을 오늘 이제 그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2025년 서해바다 마지막으로 보는 풍경이 이렇습니다. 이런 일몰이지만 물 빠진 서해바다의 모습은 정말 그 차분함과 또 나름대로의 그 이렇게 해안이라 그럴까요? 1년 동안의 라이딩 스토리를 한번 쭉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취미 이 라이딩을 동남아에서 이어가는 아우님 생각을 하면서 라이딩의 즐거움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서진은 시작점이자 또 마지막 종점이잖아요. 25년도를 마무리를 잘 하고 또 26년도를 잘 어떻게 지혜롭게 취미생활을 이어갈 것인가. 이 서해바다가 노을질 무렵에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쉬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이렇게 쓸쓸함도 있지만 흐린 물 빠진 인천의 그 서해를 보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올해 정서진 마지막 라이딩은 영종도 이엄길로 해서 마무리가 됩니다. 공항철도로 잘 도착했습니다.